대통령실 브리핑룸에 카메라가 네 대 추가 설치된다고 합니다. 기자들이 대변인을 향해 세웠던 기존 카메라에 더해서 질문하는 기자들을 향해 카메라가 설치된다는 건데, 어떤 기자가 어떤 타이밍에 어떤 질문을 하고 정부는 그에 어떻게 대응하는지 입체적인 확인이 가능해지는 거죠. 이재,
국민과의 소통과 경청을 최우선으로 하는 이재명 정부의 국정 철학에 발맞춰 대통령실 브리핑룸 시스템을 개선하고자 합니다. 대통령과 언론과의 소통 현장을 다양한 각도에서 생생하게 전달하기 위해 카메라를 네 대 추가로 설치할 예정입니다. 대통령실 대변인과 관계자들만 비추던 기존의 일방적인 소통 방식에서 벗어나 기자 여러분이 질의하는 모습과 현장 상황을 쌍방향으로 생생하게 전달하겠습니다. 이는 국민들의 알 권리와 브리핑 투명성을 높이자는 이재명 대통령의 제안에 따른 것으로 계약 발주와 카메라 설치를 거쳐 유월 중순 이후 시행될 예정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특징 중 하나입니다. 밀실을 열고 사각을 없애라.